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사 오늘 라이브 진행을 맡은 비제이 실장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정현우입니다.
자, 오늘 역시 특별한 게스트 모셨는데요. 국회에서 가장 특별한 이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 북한 외교관으로서 현재는 국민의힘 소속 이십일 대 국회의원이신 여의도 최고의 핵인싸 태영호 <laughs> 의원님 자리해 주셨는데요. 자, 의원님, 우리 아프리카티비 유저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태영호입니다. 오늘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당 국제부 직속에 있는 고위 간부를 양성하는 평양국제관계대학을 졸업하신 후에 외교관이 되셨지 않습니까?
음, 네.
외교관이 되기로 결심하게 된 계기나 또 어떻게 외교관이 또 되겠다고 생각하셨는지.
음, 초등학교 시절에는 외교관이 되려는 꿈을 가진 게 아니라 그때는 우주비행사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육십이 년생이거든요.
아, 네네.
그때는 전 세계가 우주를 먼저 차지하냐 이거였어요. 그래서 나도 저녁이면 별 저 있는데 저게 어떻게 올라가 볼지 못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우리 집안 형편을 보면 아버님은 건설건축대학 교수였고 어머님은 초등학교 교사였어요.
네. 아,
우리 아버지가 수학교원이었으니까 앞으로는 커서 과학자가 되든지 우주비행사가 돼 하는데 초등학교 졸업할 무렵에 어머니가 갑자기 아니 너는 영어를 해야 돼.
네.
왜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때 우리 어머니 학교가 북한 상류층 애들이 공부하는 학교였어요. 거기서 우리 어머니가 가만 보니까 갑자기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북한에서 상위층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평양 외국어 학원인데 거기에 모두 가려고 애들이 막 치열하게 경쟁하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가만 생각해 봤어요. 왜 이렇게 간부집 자녀들이 외국어를 하지 못해서 이렇게 안달을 할까?
네, 네.
간부가 일반 평백성보다 미래를 더 빨리 볼 것이다.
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너도 가야 된다.
아,
그래서 그다음부터 외국어 학원 시험에 통과됐죠. 그러면서 점차 세상을 알게 됐고, 아, 이거 외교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영국 주재 북한 대사관 공사로 근무하셨을 때 대사관 내 당직 책임자인 세포비서로서 이제 외교관과 그 가족들의 사상교육 업무까지 이제 관장하셨다고 이제 알고 있는데, 북한 체제와 정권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고 사상적 변화를 겪게 되신 뭐 큰 계기가 있었을까요?
그 제가 구십 년대 후반기 북한에서 정말 못 살아서 대량 아사 현상이 일어날 때 거기서 근무했는데, 북한에서 덴마크에서 사들어가는 거 보면 어떤가 하면 고급 양주라든가 그런 고급 햄이라든가 이런 고급 식료품, 사치품 이거를 김씨 일가가 들여가는 겁니다. 상층부. 그래서 저는 이걸 여기 하면서 대단히 자괴감이 드는 거예요.
어,
아, 내가 돈은 북한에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언제부터 드느냐.
그러게. 예.
저는 이 북한 시스템이 반인륜적인 시스템이기 때문에 언젠가 여기는 끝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김정일로 끝날 거다.
네.
아, 우리도 다시 한국이나 중국이나 베트남 정도는
아, 네.
어.
네.
될 수 있겠다 이렇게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천구 년도에 갑자기 김정일이가 자기 숨겨놨던 막내 아들 김정은을 짜잔 하고 데려다가 이제부터 얘가 북한을 이끌고 다.
네. 예. 예. 네.
아니 저 친구가 이제 또 지도자 된다면 앞으로 아버지 정도까지 살 거 아니에요. 그럼 오십 년 동안 또 우리 애들은 어떻게 될까?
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야, 내가 일단 이 시스템에서 내가 탈출하고 우리 애들을 끌고 나오지 않는다면 우리 애들 또 그 다음 세대가 여기서 살 거다.
예.
가자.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국에 적응하시면서 뭐 좀 어려웠던 점이나 아니면 좀 북한과 달랐던 점,
음.
음.
에피소드 같은 게 좀 있으신가요?
국회에 이제 출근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뭔가면 아침 일찍 데모하러 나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나와가지고 뭘 해결해달라, 이 억울함을 해결 막 와서 하는데 북한 같은 데서는 그런 억울함이 있어도 불만을 표출하지 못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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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기하면.
그러니까 한국인들은 대단히 도전적이고 꼬리낌 없고 자기 개인의 선택, 자유 이걸 대단히 중시하는 이게 남과 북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이제 미래통합당에서 인재 영입했을 때 제안이 왔을 때 처음에 이제 거절했다고 이렇게 들었는데요.
네.
그리고 얼마 뒤에 지역구 출마에 대한 제안이 왔을 때 다시 받아들이셨고, 출마를 결심하게 된 어떤 가장 큰 이유가 있었을까요?
저는 원래 정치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어,
이천십구 년도에 십일월 달에 이제 북한에서 젊은 오부 두 명이 이제 한국에 왔습니다.
네.
그래서 살인범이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고 북한으로 강제 북송했는데 이 북송 사실이 은폐되어 있다가 이제 공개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뭘 주장했는가 하면 이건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에 대한 가장 큰 이거 위반이다. 이 법에는 이렇게 안 돼 있는데 이 두 명을 북한으로 보냈다. 그래서 제가 신문에 칼럼도 쓰고 좀 붙었어요.
네.
헌법에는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으로 와서 난 대한민국에 살 거야 라고 의사표시를 하면 범죄자든 아니든 대한민국 국민으로 받아서 우리 법의 잣대를 들이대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법의 잣대를 대지 않고 금방 판문점 통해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법 위반이다 하고 싸웠는데 여기서 제가 놀란 건 뭐냐.
음. 예.
법 해석이 어떤 정당이 정권을 쥐고 있고 또 이 법 헌법 해석도 이렇게도 될 수 있고 또 저렇게 될 수 있는 애매모호한 점이 많아요.
네. 아.
그래서 제가 똑바로 이런 문제를 만들려면 결국은 이건 법을 좀 더 세부적으로 구체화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니까 그거 하려면 국회에 가서
가서.
어, 아,
국회의원들한테 이야기하든지 아니면 이 법을 통해서 세부 사항을 만들어라. 그래서 그다음부터 제가 여의도 쪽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보기 시작. 당선이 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선택을 받는다는 의미일 텐데 그때 소감이 어떠셨을지.
그렇죠. 예. 외부 세계에서 볼 때는 한국은 물론 물리적으로 보면 비행기도 다니고 했지만은 문화적으로는 대단히 좀 닦인 이런 것이다.
네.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이 제일 처음에 국회의원 나온다니까 주변에서 아 여기 이 동네는 들어오기 힘들어.
예.
여기서 국회의원 되려면 학연, 지연, 혈연 세 가지를 갖추고 스펙을 갖춰야지.
네. 네.
그래서 왔는데 주민들하고 선거기간에 이제 만나보니까 주민들이 이 북에서 오신 분 같은 것도 우리가 한번 찍어서 선택해서 해줘야 된다.
네, 네. 어.
근데 실제 선거 결과가 좋게 나와서 그래서 야, 바로 여기에 우리 앞으로 미래의 그런 성장 잠재력이 있다.
어, 어.
이렇게 오픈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아.
마스크를 쓰고 이제 들어가서 식당 뭐 이런 데 가서 인사하는데 제가 이북에서 온 태영호입니다.
아.
이번에 제가 국회의원 좀 데려가는데 좀 한번 좀 도와주세요.
네. 예.
이런 식으로 막 다가가면서 제가 느끼는 게 뭔가면 주민들이 제가 이렇게 하면 대단히 그 좀 동정과 연민과 또 이렇게 내가 저 사람 안 찍어주면 안 되겠지?
네. 어.
뭐 이런 생각들.
네네. 아, 예.
아, 저 사람 여기 아는 사람도 없고 학연도 없고 뭐 친척도 없고
어.
네.
얼마나 힘들까.
어.
이런 동정심이 결국은 국회의원 표로 이어지지 않았을까.
표로. 예.
다음으로는 우리 의원님의 의정활동과 몇 가지 시사 현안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음.
예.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의원님 별명이 이제 좀 많으신데 태미넴도 있고 핵인싸, 엠씨 영호 등이 있는데요.
네. 네. 음.
왜 이런 별명이 갖게 됐는지 바로 알 수 있는 짧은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Yo, drop the beat. 이번에는 이 번이네. 이 번 찍어 이겨내세. 이 번만이 이기는 게 이번에는 이 번이네. 이 번 섞어 이 번 찍어 이 나라를 이어가세. 이 번 세운, 이 번 세운. 음.
지난 사월 치러진 이제 재보궐선거에서 그 당시 후보였던 오세훈 시장님의 유세를 지원하는 영상이었는데요. 유튜브 영상도 올리시고 유세 현장에서 라이브로 랩도 하셨네요. 어, 음악을 좀 좋아하시는.
제가 랩을 처음 해봤어요.
아, 그래요?
처음 해봤는데 남들이 지나가다 한 번이라도 보고 웃고 할 방법이 없을까?
<laughs>
랩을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돼서 이제 유세차 가서 이번에는 이 번 일세 이 번 찍어 이겨내세 하면 이건 표가 온 거예요.
이번에 네. 예.
예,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본 거죠.
되게 많이 요청 받으셨죠?
예, 예.
유세 도와달라고.
그래서 그 후에 이거 서울에서 막 뜨니까 부산에서 박형준 시장이 전화 온 거예요.
형준. 예.
여기 와서도 좀 랩 좀 해달라. 그래서 제가 <laughs> 부산에까지 가서 랩했어.
참 의원님 많은 프로그램들을 하시는데 청년층들과 소통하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좀 집중해서 잘 해나가고 계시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집중하시는 이유가 따로 또 있으십니까?
음, 음. 네. 지금 현재 제일 힘들어하는 세대가 저는 이공삼공 세대가 제일 이제 힘들어하고 있고, 또 그들과 자꾸 이렇게 얘기해보고 해야 그들의 고충을 알아서 우리 기존 세대가 뭘 해결해 줄 수 있고 우리가 바꿔야 될 건 뭐고 허물어 버릴 장벽은 무엇인지 이런 걸 이제 느낄 수 있어서 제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제가 다시 법안으로 돌아와서 질문을 드리자면 칠월 이십팔일 날 대표 발의하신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예, 법률 개정안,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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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근에 이제 부동산 가격이 계속 이제 급등해서 오르고 있는데, 그런데 제가 여기서 집중적으로 들여다본 것은 외국인들이 이제 부동산 어, 구매 문제입니다.
네. 네. 네.
외국인이 이걸 한다라고 할 때는 이게 실거주용인지 앞으로 투기용인지 이걸 우리가 판단하기 대단히 힘듭니다.
네.
그래서 제가 들여다봤는데 최근에 부동산 서울 중심에서 칠천여 세대가 부동산을 구매했는데 근데 그 중에서 거의 한 절반이 중국인들이 이제 구매했습니다.
예.
외부의 부동산 시장을 지나치게 개입하면 외부 자금이 유입되어 들어와서 우리가 모르는 그런 은밀한 투기 현상이 과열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걸 대단히 중시해서 제가 내놓은 원칙이 상호주의를 적용하자.
네.
이거의 핵심입니다.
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심층적으로 과연 외국인들을 통해서 유입되는 이런 부동산 구매가 이 지역에서의 투기를 더욱 과열시키는 요인으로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가 좀 더 두드려보고 들여다보고 정부가 직접 나서서 규제해서 과열 지역을 좀 시키는 이런 일을 할 필요가 없을까.
네. 네. 네.
제가 이래서 이걸 이제 입법 발의한 겁니다.
아. 아.
음. 이게 보니까 팔월 육일에 어, 최대 오 년간 상속 증여세를 분납할 수 있는 연부연납 기간을 최대 십오 년으로 연장하는 상속세법 개정안도 발표하셨네요.
예. 예. 이 법의 핵심은 뭔가 하면 증여나 상속받은 재산의 절반 이상이 부동산일 때, 그리고 부모나 누구로부터 증여나 상속받은 자산이 가지고 도저히 이거 세금을 납부할 능력이 안 된다.
네. 예.
그러면 그 능력이 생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은 십오 년을 늘고줘서 사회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혼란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막고 납세의 안정적인 관리를 해나가자 이런 의미에서 만들었는데, 다 이 모든 것은 뭔가 하면 부동산 급등과 이제 관련돼 있는 이런.
그렇죠. 네. 급등에 연결이 돼 있겠네요.
예.
최근 정치 이슈에 대해서 어, 의원님의 이제 견해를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셨는데요. 두 분의 입당으로 앞으로 대선 경쟁에 어떤 변화가 생길 거라고 예측되시는지.
아, 우리 당은 대단히 특이해요. 정치권에서 있지 않다가 결국은 행정영역에서, 그것도 문재인 정부에서 장관하시던 분들이
예.
어.
나오자마자 즉시에 이제 대선 후보로 지금
어.
네.
나왔는데, 행정 영역에 있던 분들은 나와서 토론을 해야 돼요. 자기가 평소에 생각하는 거하고 정치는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윤석열 후보나 최재형 후보님들 보면 본인들이 내공이 강하기 때문에 행정 영역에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 많지만은 선뜻 이것을 입 밖에 내놓을 때 과연 내가 이 말을 해서 괜찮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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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이 어떤 역풍이 되겠는지 아니면 나한테 이로운 순풍이 되겠는지 누구도 알 수 없어요.
네.
이걸 어떻게 극복하는가가 향후 몇 달 동안의 큰 과제일 거다고 생각합니다.
칠월 이십칠일 날 십삼 개월 만에 남북 통신선이 복원됐습니다.
예.
이에 대한 대가로 한미연합훈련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laughs> 예.
이에 대해서 의원님께서 북한과의 교류와 대화 재개를 환영은 하지만 우려의 입장을 일찍이 좀 밝혀주셨습니다. 좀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우리 계획대로 우리 안보에 견줘서 우리가 생각하고 가야 됩니다. 분단 국가에서 싸움의 승패는요, 분단 당사자들이 누가 힘이 더 세냐 약하냐에 따라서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역사는 누구에 따라서 결정됐느냐, 대국이 누구 편을 들는가에 따라서 결정됐어요.
네. 의원님 그 쓰신 책 중에 삼 층 서기실의 암호, 예, 그걸
성실한, 예.
음.
통해서 북한 평가를 해주셨는데 북한 주민 해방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들 차원에서 국민들이 실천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서는 우리가 북한 주민들에게 다가가는 모습을 저는 잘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에서 백 몇 번째에 가는 그런 낙후한 곳에서 우리와 같은 말을 하고 칠십 년 전에는 우리 할아버지나 할머니와 같은 형제들이었고 한 집안에 있던 이런 사람들이 지금 정말 열악한 곳에서 살고 있다. 이런 그들에 대한 동정심, 연민의 마음 이런 걸 좀 가졌으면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마지막 질문이네요.
야,
왔습니다. 예, 대한민국 정치인으로서 또 대한민국 한 국민으로서 꼭 이루고 싶은 최종 목표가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항상 인생의 모든 목표는 경계를 허무는 것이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연령상, 계층상, 세대 간의 이제 경계를 허물어서 제가 젊은 청년들하고 소통도 많이 하고 이런 거.
네.
그 다음에 분단의 벽이 있죠. 이런 분단의 벽도 이제 허물고. 그래서 제 꿈은 제가 이제 내년도에 육십인데 제 생애에 나라가 통일돼서 내 발로 내 고향에 가서 내 친구들도 만나고 내 친척들도 만나는 그게 제 꿈입니다.
아, 그래요?
예.
자, 오늘 두 시간 동안 어, 우리 태영호 의원님과 울림 있는 어, 진솔한 이야기 나눠봤는데 이제 아프리카 티비 처음 나오신 것 같은데 소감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앞으로 우리 아프리카 티비가 우리 국민들의 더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이제 티비로 되었으면 합니다.
어땠는지. 아, 오늘 방송은 어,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는 어떤 게스트를 모시고 어떤 얘기를 나눌지 앞으로도 시사온 라이브에 대한 유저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